안녕, 난 유튜버 권크림. 구독했니? 좋아요는? <gasps> 안 눌렀어? 이, 실망스럽다. 얼른 구독 누르고 앞으로 만나. 안녕. 크림아, 이게 뭐야? 크림이, <gasps> 이게 뭐야? 이? 크림이, 이게 뭐야? <gasps> 이게 뭐야? 아이고, 맛있겠네. 이거 먹어볼까 오늘? 먹을까? 가자, 먹으러 가자. 먹으러 가자. 아이고, 신나라. 크림아, 이게 뭐야? 크림이, 이게 뭐야? 먹어볼까? 먹어볼까? 먹을까? 옳지.
이게 뭘까? 맛있는 냄새나? 앉아, 앉아, 앉아. 크림이 앉아. 기다려. 기다려. 이게 뭘까? 어이구.